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5년 2월 22일 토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경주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결과표를 보면은 여전히 좀 인코스는 뭐 지난주처럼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건 아니었고요. 약간 무거운 정도. 그리고 1코너, 2코너, 그러니까는 스타트하면서 인코스를 밟은 말들이 또 고전했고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됐는데 일요 경주에서는 거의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요 경주는 또 초반부 경주를 잘 살펴야 되겠죠. 부산 경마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좀 애지간히 했으면 좋겠어요. 부산 경마는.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 8경주 이런 걸 보면요. 제가 유튜브 방송 뭐 텍스트 예상에서 종합식 백판인 포스트맨 이런 말 놓고 한다라고 말씀해드렸는데 이렇게 들어오면 다행이에요. 이 다이아그리트 조금 팔렸거든요. 이 쌍복 시간 250배 정도 되는데 또 다른 백판 이런 게 들어오니까 쌍복식 막 800배 이런 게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종합식 백판을 잘 잡아놓고도 또 다른 백판을 고민해서 또 그쪽으로 배팅을 해야 된다는 게 말이 그렇죠, 여러분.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기 때문에 부산경마 또 그럴 때가 있습니다. 또 금요일도 뭐 적정선에서 배당은 나왔는데 6번도 종합치 백판, 5번도 종합치 백판, 뭐 이런 것들도 혼전. 여기도 거의 종합치 백판들. 그래서 어렵게 진행이 됐고 특별한 성과물은 없었고 뭐 저배당 경주만 몇 개 맞췄는데 잘 반영해서 1호 경주에서는 좀 아쉬운 점 꼭 많이 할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월 22일 토요 경마일인데요. 토요 경마는 이제 뭐 제주 경마에 그렇다 치더라도요. 서울 경마는 최근에 화두는 기수들도 다 알죠. 그러니까는 대상 경주 인터뷰할 때 보니까는 CC형도 그러더라고요. 주로가 인코스가 가볍고 선행이 통한다. 김혜산이도 알더라고요. 서울은 내선이 통한다. 김태희도 알더라고요. 서울은 내선에서 차분하게 경주 진행하거나 앞에 가는 말들이 유리하다. 그러니까는 그런 흐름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 인코스에서 자리를 잘 잡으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리고 최근 서울 경마는 계속 한 달 내내 선행, 선입, 인코스가 유리했기 때문에 모래 보충을 특별히 하지 않는 이상 금주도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고 판단하고 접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적인 편성 구도를 보면은 반수 이상의 경주는 배당이 나올 것 같아요. 반수 이상의 경주는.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 나오는 경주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중고배당 마권을 잘 공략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2월 22일 토요 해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1경주는 국산 육군 1200 경주 거리로 진행이 되고요. 아직 전적이 많지 않은 말들이 출전하는 구도입니다. 뭐 3번 기대하라. 훈련은 그냥 그래도 주행검사는 그냥 그래도 훈련 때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서 데뷔전 인기를 많이 얻었고요. 4번 두레이쇼는 재검받고 나오는 말, 5번 플라잉 라이언은 중거리에서 선두권 버티는 말, 코탑도 마찬가지고 외곽에 있는 엑설런트 한센도 직전에 제가 추천해드렸죠. 선행 가서 입상을 했는데 발주기가 외곽이고, 제일 세게 보는 말은 4번 두레이쇼입니다. 두레이쇼.
자, 직전에 이제 그 출발부터 4코너 지점까지 뭐 머리도 들고 뭐 기대고 그래서 재검 지정 받았는데 뭐 별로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좀 과한 처사죠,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재검 받고 나오는데 재검 때 모습은 이상 없이 좋습니다. 스피드도 있고 탄력도 있고, 원래 주행검사도 잘 뛰었고 데뷔전도 현재 상위권으로 올라가 있는 말들과 대등한 걸음도 보였던 말이기 때문에 차분하게만 경주를 진행하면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 충분히 보일 수 있다. 4번 두레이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는 혼합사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기본기를 갖춘 말들이 많습니다. 외곽에 있는 9번 그레이 캔디 이전째인 경주 입상을 했고, 또 11번 플라잉 오코스도 직전 3착을 했고, 위즈 리얼리티도 주행검사를 잘 뛰었고 주행연습도 잘 뛰었고, 뭐 신마들도 다들 기본 걸음을 갖추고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자, 제일 세게 보는 말은 4번 위즈 리얼리티라는 말입니다. 주행검사도 괜찮아요. 그런데 주행 연습 때 훨씬 좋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주행검사 때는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주행 연습 때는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좋고 직선주로에서 별다른 추진 없다가 추진을 가볍게 해주자 또 탄력이 확 붙고, 그러니까는 발축이 좀 있고 마이야가 기승을 하기 때문에 뭐 잡고 타고 잡고 선입 타고 그런 거 없을 겁니다. 데뷔 전부터 아주 적극적인 전개를 진행을 할 거고, 그러면 선행이나 선두권 외곽으로 빨리 나설 거예요. 그러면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 충분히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4번 위즈 리얼리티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3경주입니다. 서울 3경주는 국산 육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중고배당 마권은 고배당은 아니어도 중배당 정도는 충분히 기대하고 누릴 수 있는 경주입니다. 최저배당 마권이 정해졌죠. 4번 딕시맨 직전에 3차, 2회전에 3착을 해서 직전에 최저배당 마권으로 팔렸고, 문세영이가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꼴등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회복을 한다 하더라도 좀 더딜 수가 있습니다. 6번 즐거운 상상 직전 4착, 2회전 3착. 예, 가능성은 보이고 있는데 차분하게 경주 진행하는 이후에 끈기로 보이지만은 그 정도가 좀 밋밋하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 인기 3위인 7번 베스트 샤크도 뭐 별다른 능력이 없는 말이고, 그래서 선전을 기대하는 말이 3번 캡틴 라이즈라는 말입니다. 말값이 비싸요. 한 7,500만 원인데 그 정도로 비싼 말은 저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주행검사 때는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끈기를 보여요. 그리고 데뷔전에서 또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했는데 1300을 뛰었거든요. 그래서 탄력이 그렇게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직전에 다시 1200으로 경주거리를 줄였지만은 11번 게이트 발주기가 외곽으로 불리했고 어쩔 수 없이 추입으로 경주를 진행해도 경주 종반에 많이 올라오는 걸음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데뷔전보다 훨씬 더 나아진 거죠. 그리고 이번 경주를 대비한 훈련 때 컨디션은 데뷔전보다 조금 더 좋습니다. 여기에 발주기 이점이 있는 말이고 스피드가 있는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선에서 빨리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주기 이점도 유리하고 앞선으로 빨리 타이밍을 잡으면은 데뷔전 이전적인 경주보다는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일 수 있다. 3번 캡틴 라이즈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 1경주는 제주마 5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예, 인기도만 봐도 혼전이죠. 될 만한 말들도 많고 입상도전이 가능한 마필들도 여러 두가 있는데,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8번 정정당당이라는 말입니다. 다른 건 잘 못해요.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취입을 하는데, 이제 2회전 경주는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끈기를 보였고, 직전에는 아쉽게도 신인 기수가 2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입마법이 좀 불일치한 상황이었죠. 자, 이번에는 뭐 제가 좋아하는 기수 있죠. 임재광, 김홍권 이런 기수들 잘 탄다고 제가 항상 입에 침이 나도록 칭찬을 하죠. 임재광이 기승을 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직전과는 훨씬 더 나은 기수가 교체됐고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오면은 충분히 경주 종반의 끈기가 좋은 거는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8번 정정당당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국산 육군 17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요. 예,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리는 경주입니다. 일단 주중방송에서 제가 언급해드렸던 챔피언스 필드가 나와요. 마감 훈련도 괜찮아요. 그런데 순발력이 없고 뒤에서 취입해야 되는 말이죠. 예. 여러분들 지난주 결과를 한번 살펴보세요. 발주기 외곽인 취입마 한 마리도 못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10번 챔피언스 필드 그냥 밀어붙인다. 안 되죠. 예. 주로가 이 모양 이 꼴인데, 그리고 발주기까지 외곽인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대안으로 노리고 있는 말이 있습니다. 일단은 3번 크리스톨 메이저는 직전에 4착을 했지만은 이미 많은 전적을 뛰면서 한계를 보이고 있고, 다른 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보평마나 인기마나 능력 차이는 정말 비슷합니다. 그런 가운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발주기점 있는 1번 세네파크라는 말입니다. 세네파크.
자, 소속조를 이동하는 과정에서 재검을 받고 나오기 때문에 이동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공백기가 생겼는데 원래 이 말이요, 데뷔전에서 추입으로 입상을 했어요. 2세 때. 그러니까 같이 뛰었던 말들 어디 있게요? 3등급, 4등급에 다 올라가 있어요. 그만큼 데뷔전부터 나름대로 각광을 받던 말이에요. 그러다가 최근에 컨디션 난조, 공백, 질병 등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능력 발휘가 안 되니까는 소속조로 이동을 한 거죠. 그리고 곰곰이 살펴보면 이번 경주에 빠른 말이 없어요. 그래서 1번 세네파크가 뒷심도 있는 말이지만은 또 이영호가 잘하는 게 뭐죠? 기습을 잘 때리잖아요. 충분히 오랜 시간 훈련을 진행하면서 컨디션을 잘 조율해놨고 발축의 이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선행을 갑니다. 그리고 선행을 못 가도 선입으로 편하게 경주를 진행해요. 그러면은 어차피 쫓아오는 도전 마필들 별다른 능력이 없기 때문에 1번 세네파크가 충분히 더 나은 능력을 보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1번 세네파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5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해신이 직전에 우승을 했지만은 부담 중량이 너무 많이 증가를 했고요. 뭐 외곽에 있는 지구용사, 우듬지, 9번 라스트타임 다들 기본 걸음을 갖추고 있는 말들입니다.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5번 우듬지입니다. 예. 2회전 경주에 이제 4등급에서 뛰다가 직전에 5등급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는 예전보다는 훨씬 더 추입력이 잘 나오는 걸음을 보이면서 3착을 했는데 반대로 부담 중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적응하지 못해서 3착을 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직전에 비해서 크게 부담 중량 증가가 없고 직전에 회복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당연히 더 나은 종반 탄력을 보입니다. 그래서 5번 우듬지가 이 정도의 편성이라면 추입력이 좋은 걸음 충분히 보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5번 우듬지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오경주입니다. 서울 오경주는 곡산 5군 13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3번 큐피드 이시 이제 대상 경주에도 출전했고요. 그죠? 1000m 1분 00초에도 뛰었고요. 직전에도 입상을 했는데 공백이 있어요. 근데 현재 유지하고 있는 컨디션은 이상이 없습니다. 아무리 살펴봐서 살펴보고 하자를 잡으려고 해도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뭐 능력 발휘는 문제가 없다라고 일단은 봐야 되고요. 또 현장에서 모르죠. 체중이 급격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현장 컨디션은 잘 살펴야 됩니다. 동반 입상할 말들의 능력은 비슷해요. 비슷한데 직전 경주 선전했던 말이 6번 레전드 탄생이었죠. 직전에 제가 추천해드리면서 뭐라 그랬죠? 야, 드디어 김동수에서 마이야로 바뀌었다. 예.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맨날 착승권 성적 기록하던 말이 후속 마필을 오마신차로 이기면서 여유있게 이깁니다. 자, 승군 첫 도전 감량이 좀 좋고요. 연속해서 마이야가 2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선의 능력을 뽑아낼 겁니다. 그러면은 직전 경주에 비해서 더 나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6번 레전드 탄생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3월 새벽 질주 같은 말들을 놓고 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은 연승을 달리다가 직전에 압도적인 인기 1위에서 부러졌거든요. 60을 달고 이번에 59.5예요. 그리고 직전에는 경주 전개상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도 또다시 높은 부중 때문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장에서는 4번 새벽 질주 놓고 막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할 텐데 직전에 인기 1위에서 한번 부러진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 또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8번 오라태양입니다. 오라태양 8번. 잠깐만요. 예. 2회전 경주에서는 신인 기수가 기승을 했어도 발군의 추입력을 보이면서 우승을 했어요. 그런데 부담 중량이 조금 더 증가를 하니까는 직전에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해도 탄력이 덜 나오죠. 그러니까는 맨날 탄력이 좋고 순발력이 좋은 말들은 능력 있는 말이잖아요. 그런 말들은 뭐 4등급, 3등급에 있겠습니까? 아니죠. 그것처럼 한번 탄력이 잘 나오면은 그 다음에 또 숨고르기를 하는 겁니다, 말들은. 그러다가 다시 조건이 좋아지고 컨디션이 좋아지면은 또 탄력이 나오는 거고. 8번 오라태양도 그래요. 직전은 연속해서 계속 높은 부중 달고 무리하게 추입했더니 예전만 못한 탄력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부담 중량도 좀 낮아졌고 경주 전체의 페이스도 뭐 그렇게 빠를 것 같지도 않고요. 앞에 가는 말들이 무너지는 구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8번 오라태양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6경주입니다. 서울 6경주는 곡산 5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최근에 여러분들의 가장 불평불만이 많고 화두는 문세영이죠. 문세영. 그죠? 인기 1위 마필을 갖고 최저배당 마권으로 팔리는 마필을 갖고 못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따지고 보면은 문세영이란 이름 덕분에 그게 또 인기마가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돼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3번 플라잉데이 때문에 그런 겁니다. 능력이 있는 말이 아니에요. 예. 직전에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정말 전력을 다해서 주요 짠에서 입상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휴장전 경마였는데 파이널 질주가 우승을 했거든요. 종합 700판. 기억나시죠? 제가 추천해드렸던 거. 파이널 질주의 플라잉데이. 예. 인기 꼴등말이 인기 1위 말을 이겼어요. 그래서 쌍복식이 200배가 놓은 거를 제가 적중을 했는데 능력 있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경주에서 야, 플라잉데이를 이길 말을 찾으면은 정말 배팅하기 좋죠. 근데 아쉽게도 좀 물음표 정도입니다. 물음표 정도. 아, 이길 수 있을까? 그런 정도인데 어떤 말이냐면은 1번 원평 광야입니다. 네. 능력은 없어요. 많은 전적을 뛰었고, 근데 좋은 게 한 가지가 있죠. 선행이죠. 외곽에는 용비수가 있지만은 어쨌든 1번 원평광야의 순발력이 좋습니다. 가장. 그리고 기승기수가 코지잖아요. 그러면은 선행 양보 없이 그냥 밀고 갑니다. 그러면은 선행을 쉽게 갈 거고, 선행을 가면은 실전에서 더 나은 능력을 보이는 말이기 때문에 1번 원평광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4경주입니다. 제주 4경주는 제주마 4등급 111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되고요. 예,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합니다. 자, 일단 5번 아신, 직전에 선행 나선 후에 우승했는데 부담 중량 증가폭 보십시오. 7번 동백여신, 최근에 연승을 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국산 5군 경주에서 부중이 낮아도 능력 있게 뛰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승군첫 도전 감량이 2.2 있어서 압도적인 인기 1위로 마필로 팔리는데 능력이 다른 도전 마필들을 압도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도전 마필들은 조금씩 팔리는데 제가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은 2번 3다 재건이라는 말입니다. 3다 재건. 2회전 경주에 입상을 했어요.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후에 끈기를 보였고 2회전 경주에서 잘 뛰었기 때문에 직전에 부담 중량이 증가했는데 초반에 순발력도 살리지 못했고 상대들이 세니까는 맨 후미권에서 날라오면서 탄력은 제일 좋았는데 너무 늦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소폭이나마 직전 경주에 비해서는 부담 중량이 낮아졌고요. 원래 어느 정도의 순발력은 있는 말이기 때문에 발주기 이점으로 조금 더 앞선에서 타이밍을 잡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말들이 별다른 능력이 있는 말들이 아니기 때문에 2번 3다 재건 정도의 능력이라면 이길 수 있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2번 3다 재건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서울 7경주는 국산사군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2.5배 나오겠죠. 한강 퍼펙트 직전에 입상, 오리온 알파 직전에 선행 나선 후에 우승, 4 쏘고 1 따라가서 뭐 끝나도 할 말은 없는 경주입니다. 당연히 뭐 여러분들하고 제가 배팅하는 배당이 아니기 때문에 배당을 노리는데 신의 반전을 노립니다. 저는. 원래 이 말이 추입도 되고 선입도 되는 말이었는데 막 각지를 막 모래를 안 맞게 계속 뛰었더니 최근에도 마찬가지예요. 모래를 좀 최소한으로 맞아야 잘 뛰어요. 아니면 아예 안 맞든가. 근데 그런 전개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스타트 잘 받아서 오리온 알파가 선행 가면은 바로 외곽으로 쓰면은 뭐 최근에 1700, 1800, 1600 이런 경주를 뛰면서 지구력을 많이 보완을 했기 때문에 스타트만 잘 받아서 선두 외곽 전개만 진행을 하면은 종반까지 버틸 수 있다. 6번 신의 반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제주마 3등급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웅진대성은 직전에 우승을 했는데 역시 부담 중량 많이 증가했고요. 6번 황해비천도 연속 입상하고 있는데 승군 첫 도전이고요. 외곽에 있는 8번 청룡도는 최근에 뭔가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요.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5번 유달리입니다. 유달리. 자, 이 말도 승군전이에요. 황해비천처럼 승군전에 압도적인 인기를 얻으면 배팅할 가치는 떨어지는데 3착으로 승군을 하기 때문에 직전 대비 8.5kg 감량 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 말이 낮은 부중에서 어떻게 뛰었나를 봤을 때 이번 경주에 뛴 인기 마필들에 비해서 능력이 전혀 밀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진 경주 조건이라면 해볼만하다. 5번 유달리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8경주입니다. 서울 8경주는 혼합 3군 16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서울 경마의 인기마 접전 구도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은 사탕소녀는 순발력이 약간 느린 감도 있는데 어쨌든 계속 걸음이 늘고 있고요. 나이스 비끌 추임력 좋은 말, 퀸톱 대상경주 출전한 말, 행복한 승자, 앞선에서 버티는 말, 이런 말들 가운데에서 입상권이 가려집니다. 제일 세게 보는 말은 7번 퀸톱. 예. 대상경도 출전하고 막 원정도 다녀오고 그래서 의도적으로 쉬어준 겁니다. 재검 때 모습 전혀 이상이 없고요. 재검 때는 체중이 약간 불었는데 훈련을 진행하면 체중이 빠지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하게 훈련을 진행하면서 컨디션을 잘 조절했기 때문에 뭐 3등급 이런 편성, 암말 접전 뭐 들어오겠죠. 퀸톱 정도의 실력이라면 7번 퀸톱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제주마 1등급 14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1번 백록천하가 뭐 이래저래 유리한 건 맞죠. 발주기 이점도 있고 감량 이점도 있고 뭐 다른 두조 마필들도 다 능력은 비슷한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2번 유명세입니다. 다른 건 잘 못해요. 그러니까는 직전에 7번 게이트에서 외곽으로 무리해서 5착했거든요. 근데 2회전에 1번 게이트 입상, 3회전에 3번 게이트 입상. 힘 한 배만 잘해서 경주만 진행하면은 뭐 1등급 경주에서는 경쟁력이 있다라는 것을 이미 보여준 말이기 때문에 2번 유명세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구경주입니다. 서울 구경주는 국산 3군 1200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단거리 경주를 잘 뛸 수 있는 말들이 여러 두가 출전합니다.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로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고 노립니다. 빠른 말들 많죠. 안 빠른 말 한번 찾아보십시오. 없습니다. 다 빠릅니다. 그러니까는 땅 하면은 서로 앞에 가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겠죠. 그러면 그럴수록 뭐 7번 바라더나운이 직전에 따라가면서 탄력이 좋은 거리를 보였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인기를 얻는 겁니다. 파라키우스도 선음이 되기 때문에 인기를 얻는 말. 그런데 선음이 되는 배당 복병만 한두가 있어요. 누구냐 하면은 5번 제이모션입니다. 선행각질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2회전 경주 한번 돌려보십시오. 8번 게이트에서 선두권에 가세하면서 모래란 모래는 고스란히 담았고 경주를 진행해도 끈끈한 걸음을 보여요. 물론 직전에는 4번 게이트에서 따라가면서 경주거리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능력 발휘가 안 된 겁니다. 그런데 짧은 경주거리에서 스타트 잘 받아서 대충 중위권, 상위권에만 붙어 있어도 최근에 중거리, 장거리를 뛰면서 길러온 지구력을 바탕으로 더 나은 능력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5번 제이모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10경주입니다. 서울 10경주는 혼합사군 1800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예, 서울경마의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서울경마 메인 승부 경주 시원한 배당을 맞출 때가 됐습니다. 뭐 부산은 잘 해오고 있는데요. 한 번씩 미끄러져도 이제 서울경마를 집중적으로 제가 또 열심히 더 분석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됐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혼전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잡혀 있어도요, 이런 용의 경주들이 현장에서는 굉장히 혼전으로 팔리거든요. 그리고 경주를 좀 분석하시는 분들은 보시면은 야, 이번 경주는 배당이 좀 나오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 이 거리 경험이 없는 말들이거든요. 거리 경험이 없어요. 1800을 뛰어보질 않았어요. 이런 말들이 최저 배당 마권을 형성을 하는 겁니다. 예, 거리 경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경주를 잘 뛰는 말, 그리고 배당 복병마가 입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욕심을 내는 경주이기도 하죠. 왜 그러냐면은 누가 봐도 혼전이고 누가 봐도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실제로 제가 봤을 때는 적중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의외로 경주가 정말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당을 쭉 짐작을 해봤을 때 50배 정도가 저는 주력 마권이고요. 뭐 100배 마권도 있고요. 한 7, 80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한 경주로 승부가 끝날 만큼의 배당은 충분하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 거고, 토요 경주에서 가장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배당 복병마가 바로 이번 경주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 경주 11경주입니다. 11경주는 2등급 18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혼전입니다. 팔려주는 말들이 많아요. 자, 그 가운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5번 위너영입니다. 최근 뛴 걸 보면은 최근 주로 이름과는 맞지 않아요. 직전에도 추입, 2회전에도 추입. 그런데 최근에 부담 중량이 높아서 의도적으로 추입을 한 거지, 승군 첫 도전에 53.5 정도의 부중이라면 원래 스피드가 정말 좋은 말이거든요. 장철이가 무조건 앞에 붙여요. 네, 주로가 빠르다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스피드도 탄력도 더 잘 나오는 거는 볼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5번 위너영을 놓고 빼는 인기마도 있고요. 또 넣어야 되는 인기마도 있고 또 넣어야 되는 복병 마필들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 경주 중고배당 마권 잘 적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2월 22일 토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월 22일 토요 경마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